피지를 먹고 사는 피부에 기생하는 기생충입니다. 지금 이렇게 다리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예, 다리가 막 움직입니다. 근데 지금 아주 왕성하게 피지를 먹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모낭충이 이렇게 피지를 먹는 거예요. 모공 속에서. 피지를 먹고 이렇게 밤이 되면 이렇게 기어 나옵니다. 바깥으로 해서 자기 영역을 넓히고 그럴 때 이제 배설물이 쌓이면서 염증이 일으키기 때문에 모공이 넓어져요. 지금 이렇게 모세혈관도 파괴되는 이런 현상. 그래서 혈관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얼굴이 주독이 오른 것처럼 빨개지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근데 가운데 보면은 코에 빨갛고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코가 커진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딸기코, 그런 주사 딸기코를 유발하고 전체적으로 어떤 경우는 아프기도 하고 가렵기도 하고 그런 증상을 동반하기도 하면서 염증을 많이 일으키는
예.
근데 저 사진 눈.
그런. 예.
심각하게 상담 중인 20대 후반의 한 여성. 윗머리 부분이 전체적으로 탈모되는 심각한 상황. 피지를 긁어내 말 못할 두피의 그 속사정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로 하는데, 두피의 상태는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 두피를 초토화시킨 주범은 바로 이 모낭충. 머리가 셋이나 달린 대형 모낭충이 포착됐다. 이놈의 거주지는 모공 속, 주식은 피지, 활동시간은 야간이다. 피지가 많은 곳을 좋아하는 모낭충은 모근 벽을 갉아먹고 모발의 혈액까지 뺏어먹는 머릿속의 약팔자. 모근을 상처내고 약해지게 만들어 머리카락을 빠지게 만드는 그야말로 왼손덩어리다. 이거 왼손덩어리.